이게 잘 준비됐지? 오랜만에 깨깨 선생님하고 형아의 애정도 테스트입니다. 부르세요. 격하게 불러야 돼요. 시작!
고마, 고마, 고마! 와!
아, 뭐야! 아닌 것 같아. 다시 해봐. 줘봐. 깨깨 올라와.
왜?
이상해. 이거 화를 내는 게 어딨어. 잡지 마. 잡는 거 아니야. 깨깨 올라와봐. 깨깨 올라와.
아,
이거 아니야. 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가서 이렇게 살포시 가는 거야. 다시. 깨깨의 선택.
곰이야, 곰이야.
gom이 알겠지?
그래도 꼬꼬미 올 거라 믿어.
자, 선택해봐. 깨깨미. 준비. 시작!
고마, 고마, 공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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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공.
오!
오, 멈칫했을 때 정말 정말로 두근두근했다.
<laughs> 나 진짜 떨렸어.
와, 진심이었어.
아, 곰이가.
아빠를 이길 순 없구만.
마.
그래, 한번 형 살려줘야지.
제리, 너라도 와라.
제리는 간식 아무도 안 가. 어?
제리.
제리는 가족한테도 그때. 그리고 저기 가 있어 또 막. <laughs> 뭐야.
야, 저리 가.
<laughs>
야, 저리 가. 됐어, 끝났어. 제리야, 끝났다고.
아, 그 여기 와 있어. 그래놓고 갑자기.
끝났어.
에이.
아.